준!
너 해봐, 태준아. 태준아, 또 해봐.
괜찮아. 괜찮아. 무, 무,
너 해봐.
무, 무 해봐. 무. 아우, 잘하네.
아, 웃겨.
무. 아구 잘해. 무, 무.
이제
분무기야. 아구 잘해. 아우 잘해.
태준아, 뭐 하는 거야?
아구 잘해. 잘한다면 더해. 아구 잘해. 무. 또 해봐. 아구 잘해. 아구 잘해. 아구 잘해. 아구 잘해. 응.
태준아, 그게 무슨 신호야? 태준아?
발성 연습이요. <laughs> 신발. 어, 세상에. 폭포야, 폭포.
오, 태준아. 안 힘들어? 태준. 음, 맞아, 맞아. 음, 맞아, 맞아.
준! 어, 신발, 세상에.
태준아, 이거 봐봐. 한 번 해줘.
무. 아우, 잘해.